アーティストの皆さん、こんにちは。 2PM のジュノです。ついに僕の季節、夏がやってきました。この企画では、이나츠チャレンジ2022というテーマで僕があることに挑戦します。果たしてどんな結果になるのかお楽しみに。さて、今回挑戦するのは、今まで 2PM として日本の活動の際に使用してきたアーティスト写真の並べ替えです。2PM は今年の5月に日本デビュー11周年を迎えたので、その分アーティスト写真もたくさんあります。今回は日本デビュー11周年にちなんで、そのうちの11枚をピックアップして挑戦。これを制限時間6分以内に活動順に並べ替えていきます。11枚もあるので少し不安ですが、早速やってみます。皆さんも一緒に考えながら見てください。시작。 진짜 많이 있네요. たくさんの写真がありますよね。いろいろありますよね。 자, 그러면 이거 뭐야? 언제야? 뭐 이쯤이겠지? 아닌가? 이게 맨 마지막. 이거 이제 Take Off. 이건 I'm Your Man인 것 같고, 이게 뭐지? 이거 Higher. 이거 미다레 때미나. 이거 Masquerade. 요거 이거 모르겠네. 이것도 모르겠고, 이때는 뭣도 모를 때예요. 정말 꿈에 가득 차 있는 어린아이들. 그래서 이런 메이크업과 헤어를 하면서도, 이런 컨셉을 하면서도 마냥 기뻤던, 입술을 왜 죽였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I'm Your Man, 너의 남자다. 근데 굉장히 어렸어요, 저 이때. 남자라고 뭐 얘기하기 좀 되게 애매했던 그런 나이였던 것 같고요. 이거 뭐지? 이거 Guilty Love인가 이거? 근데 지금 보니까 되게 얼굴이 앳돼 보이거든요? 귀엽네요. 감으로 가겠습니다. 아니라고? <laughs> お願いします。ヒントお願いします。
틀렸다. 뭐 이런 건가? 두 장이 섞여져 있다고요? 두 번째 줄에 하나를 올리려면 이걸 올려야겠다. 아닌데, 이 얼굴이 이게 더 애긴데? 아이, 모르겠다. 이때 이 기억나요. 이 셔츠가 굉장히 하늘하늘한 시스루 셔츠여가지고 제가 속이 다 보였던 걸로 기억이 나서 제가 촬영하면서 늘 가렸던 기억이 있어요. 이게 어떤 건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때 굉장히 잘 가리면서 촬영을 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정말 아픈 추억이 있습니다. 제가 어깨 수술을 하고 나서 한 3주 됐나? 얼마 회복도 못한 상황에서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해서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고요. 이때는 개인적으로 머리가 마음에 안 들었던 날인데 찍어놓고 나니까 귀여웠던 기억이 있고요. 이거는 하이어, 6 하이어 데이즈 때 찍었던 거예요. 이거 원래 머리가 빨간색인데 채도를 다 바꿔갖고 어둡게 나왔고요. 이거는 그건가? 우리 그거 같은데? 스페셜? 스페셜 앨범. 이거 얘가 모르겠어요, 얘가. 얘 뭐지? 얘 왜 여기 있지? 아, 이게 스페셜 앨범이다. 일단 끝! 딱 6분 맞췄는데 이건 최근이고요. はい、6分過ぎたので、答え合わせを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자, 과연 와, 이게 생각보다 일찍이네, 마스크레이드가. 아, 그러니까 지금 순서가, 와, 생각보다 마스크레이드가 일찍이네요. 그러면 이게 그래, Guilty Love 맞네. 참, 맞네. 2PM of 2PM. 그래. 이것과 이 두 개가 도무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최근이었네요. 난 되게 오래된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2011년, 둘 다 2011년. 이게 2012년이구나. 아, 맞아요. 몸이 좋았던 거 보면 제가 2012년에 몸을 만들겠다라고 했던 그 기억이 있거든요. 그때였네요. Gimme Love. 다음에 이거구나. 근데 아무리 봐도 이 얼굴이 더 애기 때 같은데. Guilty Love, 뭐 카지노 컨셉 뭐 약간 이런 거였어가지고 이런 옷을 입고 있구나.
4개 맞았어요? 이거 두 개는 맞춘 것 같아요. 이거 맞췄고요. 그리고 이거 맞췄나요? 이런 사진을 보면 그때 그 순간에 이렇게 사진이 지나가듯이 이렇게 딱 기억에 남긴 하는데 도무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 건 이거예요. 이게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이거는 뮤직비디오 촬영장에서 찍은 것 같고, 이거는 사진 찍으러 그 들어가는 길목이 기억이 났고, 이거는 그때 내 상황을 기억이 났고, 이것도 일본, 이거 오사카였나요? 헬기 갖고 찍고 막 그랬던 때였어요. 이것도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 찍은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아쉽게도 저는 맞추지 못하였습니다. 일단 또 이렇게 사진들을 보니까 굉장히 감회가 새롭네요. 시간이 많이 또 흘렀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튼 이때부터 이때까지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はい、さて今回はアーティスト写真の並べ替えに挑戦しました。僕は11枚中4枚当てることができました。すみません。やっぱり僕より皆さんがもっと完全にしているはずだと思います。次回の動画では夏らしいあるものを作ってみます。何を作るかは公開までのお楽しみです。また次回お会いしましょう。以上、2PM のショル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